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제가 이게 좀 살도 찌고 지금 머리 스타일도 엉망이라서 화면에 진짜 뭐 좀 약간 역겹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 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둘 다 좀 지금 굉장히 <laughs> 바빠가지고.
예, 약간 정신이 없었습니다.
예.
예, 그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섭니다. 이제 이 문재인 정부에서 했던 과오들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자기는 뭐 잘못 안 했다고 하는데 그럼 이제 해봐야죠. 그 뭐 자기가 주장한다고 그게 맞습니까? 오는 8월에 시행될 예정인 공공기관에 대한 노동이사제 도입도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요. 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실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이것이 직접적인 나와 상관이 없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서 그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이제 윤석열 정부와 문재인 정부는 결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윤석열 정부가 우리는 너희와 다르다, 좀 거리두기 하겠다, 이렇게 해서 또는 문재인 정부가 했던 것 중에서 그냥 이렇게 우리와 다 다르니까 옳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바꾸겠다라고 해서 쉽게 바꿔지는 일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문재인 정부에서는 국회 입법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윤석열 정부로서도 도저히 따를 수밖에 없게끔 이번 검수완박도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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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통과시키는 건 쉬운데 이걸 다시 되돌려 놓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 말씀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지금 통과가 돼서 윤석열 정부가 따르기 싫더라도 해야만 하는 것이 있기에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 대표적인 것이 노동이사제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거를 우리가 지금 방송에서 예전에 다뤘던 것 같아요. 노동이사제.
네네네.
예.
예전에는 그냥 시도만 했었기 때문에 시도를 그렇게 했을 때 몇몇 은행권에서 시도를 했어요.
예. 네.
그때 우리가 좀 이것은 안 된다라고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지금 이게 입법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는 지금 2022년 8월부터는 공공기관에 노동이사를 꼭 한 명을 선임해야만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 하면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들어와서 이제 기업을 이제 왈가왈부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기업은 여러 가지 조직이 있지만 물론 말단 사원부터 시작해서 대리, 과장, 차장, 부장, 또 임원, 또 대표이사까지 있죠.
네. 네.
하지만 누가 아이디어를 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고 기업에서는 최고 의사 결정기구가 이사회라는 곳입니다.
네. 네, 네.
뭐 이사회 회의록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 회사든 이사회를 통해서 회사의 중대 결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이사회의 멤버는 회사 사정을 쏙쏙 잘 아는 사내 이사도 물론 있고요.
그쵸. 네. 네.
또 그 외 사외 이사도 있고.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사외 이사는 흔히 우리가 거수기라 그래서 뭐 논란이 좀 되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 이사회라는 곳이 어쨌거나 회사의 경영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 최고위층의 의사결정기구인데 여태까지는 이곳에 노조가 진입한 예는 없었어요.
네. 네.
그런데 오는 8월부터는 노조에서 추천한 사람이 무조건 한 명 이사회 멤버가 되어야만 하는 법안이 작년에 통과가 됐고 그래서 올해 8월부터는 노조 측 선임 이사가 무조건 이사회 멤버로 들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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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뭐
그러니까 노조 그 분이 한 명이 사외 이사로 들어간다고 해서 뭐 크게 문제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노조 측 인사가 왜 들어가면 안 되느냐?
그러니까요.
우리도 예를 들어서 회사 경영에 신경을 쓴다. 맞습니다. 노조도 당연히 노조원이나 노조도 회사가 잘 되기를 바랄 것이고 당연히 회사 경영에 관심이 있겠지만 여태까지 우리나라의 관행상 보통 보면 노사관계는 좀 대립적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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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반대를 위한 반대를 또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사측은 아무래도 회사의 그 실적, 매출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쪽이 이제 경영자 측이었고 노조 측은 아무래도 노조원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노조원에 대한 뭐 임금 협상, 복리 후생 같은 것을 우선시하는 조직이었죠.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노조 측 인사가 과연 이사회 멤버로 됐을 때 회사를 위해서만 발언을 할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생기는 건데 가장 근본적으로는 이 노사 관계를 좀 봐야 돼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이 부분에서 또 제 의견이 아니고 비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성균관대 법학전문대학원 최준선 교수가 독일에서 기업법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들었는데요.
네.
노조는 노사 관계는 통상 1에서 4단계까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네.
1단계는 전 근대적인 노사관계로 개별 종속 단계.
네.
그러니까 사측이 상위에 있고 노조가 철저히 밑에 깔린 그런 종속 관계.
종속 관계. 그러니까 그게 종속이죠. 예.
예, 그 다음에 2단계는 대립적 노사관계로 회사와 노조가 대립 투쟁하는 관계입니다.
예, 뭐 요즘이 거의 이런 단계 아닌가요?
그런 얼핏 봐도 그렇죠.
예.
3단계는 노사의 협력적 노사관계로 갈등과 동반이 공존하는 단계라고 하고요.
그렇죠.
4단계는 산협력 노사관계로 노조와 사측이 사업 동반 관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최 기자 얘기했다시피 딱 봐도 우리나라 노조는 현재 2단계, 좀 많이 봐줘도 2.5단계 정도에 머물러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노조가, 노사가 아직까지는 대립적인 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본인들의 주장만 한다. 이거죠. 굽히지 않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노조 측이 선임한 그 이사가 이사회의 멤버가 되어서 회사 경영을 위해서 아니면 회사 실적, 뭐 매출 극대화를 위해서 뭔가 안건을 제시하거나 뭐 찬반 의사를 표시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는 소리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독일과 일본은 이제 이 교수님에 따르면 4단계 노사 관계가,
그렇죠. 지금 이 노동이사제를 가장 최초로 도입한 곳이 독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독일이 원조 국가니까 원조 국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최준선 교수에 따르면 독일 같은 경우는 독일은 벌써 4단계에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오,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자동차 업계에서, 그러니까 독일 자동차 업계, 뭐 BMW, 벤츠 우리가 다 아는 명품 차들 있잖아요.
네.
여기에 보면 임금 협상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노조가 회사에 어떠한 기여를 했는지 그거를 명확하게 따져서 급여에 반영을 하고 거기다가 뭔가 좀 거시경제적인 상황, 왜냐하면 뭐 지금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뭐 그런 상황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아니면 개별 기업의 특수 상황 같은 것을 반영해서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이제 프로 운동 선수들 연봉 계약하듯이 세부적으로 막 뭐를 했고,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 뭐 어떤 내가 기여를 했고, 뭐 예를 들어 뭐 만약에 야구로 치면은 뭐 안타를 몇 개 쳤고 또 타점은 어떻게 올렸고 이렇게 굉장히 계량적인 분석을 한다고 하고, 지금 일본 같은 경우도 생산성에 근거해서 임금 인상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네. 네, 자꾸, 그렇죠. 음, 음, 음,
직급 직종별로 이제 하고 또 거기에다 플러스 근로자의 조금 안정적 생활이 가능한 그 미니멈 마지노선 같은 거를 산출해서 협상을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회사의 노조가 기여한 만큼 돈을 받는다.
네, 네, 음,
그거 굉장히 합당한 얘기 같아요.
음. 합당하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노조는 본인들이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는 대기업 같은 경우 매출이 7, 80%가 해외에서 일어나요.
어, 네.
그건 사실 우리나라 뭐 이런 말하기 좀 조심스럽지만 노조원이 잘해서 이렇게 올랐다고만 볼 수는 없거든요.
음, 음,
하지만 우리나라 노조는 항상 때가 되면 임금을 올려달라고 그러고 또 이렇게 매년 파업을 하고 사실 관행처럼 되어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이런 만약에 10분 양보해서 노동 뭐 이사제를 도입한다고 쳐도 좀 성급하다는 거죠. 우리의 노사관계는 아직까지 그렇게 성숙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것 같아요. 뭐 이게 이제 부부가 이혼을 하면 굉장히 이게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예를 들어 바람핀 저 사람이 잘못을 했다, 당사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속속들이 살펴보면 서로 양쪽이 다 조금씩 잘못이 있잖아요.
네. 그렇다고 하죠. 네, 그렇죠.
이게 또 마찬가지 같아요. 이게 물론 이게 노조도 좀 양심적으로 뭐 기업이 어렵고 그러면 좀 양보할 수도 알아야 되고 뭐 예, 사측도 어느 정도 이제 매출이 올리면 뭐 어쨌든 그 월급이라든지 보너스 이런 게 사람을 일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사측도 당연히 그래야 하고. 당연하죠.
예.
그게 맞는데 그렇게까지 선진적인 아직 노사관계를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하기에
네. 음. 그러니까 서로 간에 너무 적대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이제 노조는 대기업이니까 뜯어먹자 이런 거고, 이제 대기업은 아 우리의 노조도 이제 선진국처럼 좀 양심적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아직은 그렇게 보이죠. 돼야 되는데 좀 기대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예.
서로 아직 팽팽한 싸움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일부에서는 또 노조가 힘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사회에라도 들어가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노조가 정말 힘이 셉니다.
네. 네. 음. 네.
이게 파업뿐만이 아니라 독일 같은 데는 기업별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에 노조가 있는 게 아니고요.
네네. 음.
산업별로 노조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은행 노조인 거예요.
어.
근데 우리나라는 신한은행, 뭐 우리은행, 뭐 국민은행, 뭐 하나은행 다 은행별로 노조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독일은 그게 아니고 산별 노조기 때문에 힘이 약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업별로 노조가 있고 또 그 사람들이 또 얼마든지 자유롭게 사용자와 소통할 수 있고 더더군다나 노조 외에도 우리는 노사협의회라는 것을 의무적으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이건 독일에 정말 없는 제도라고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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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독일처럼 이사회까지 노조가 진입해야 될 명분이 상당히 약하다는 거죠.
음. 굳이 그러니까 노사협의회도 있고 한데 굳이 그 노조 이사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이거는 문재인 정부가 너무 약간 좀 과도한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도 과한 힘을 갖고 있는 노조에 앞으로 또 하나의 힘이 보태지는 거죠.
네. 과도하게. 네. 네.
지금 이런 제도가 우리나라 기업 여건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뭐 이제 무조건 노조의 잘못이라고 볼 수도 없고 무조건 이제 기업의 잘못이라고 볼 수 없는데, 우리도 이제 2022년인데 좀 약간 좀 선진국의 대열에 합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